Going back to the corner where I first saw you. Gonna camp in my sleeping bag, I'm not gonna move. Got some words on cardboard, got your picture in my hand saying, if you see this girl, can you tell her where I am? Some try to hand me money, but they don't understand. I'm not broke, I'm just a broken.
그러면 그 쭈꾸미 구워 시킬까요?
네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디에디트 채널의 에디터 B님이십니다. 여기 이렇게 달아드릴게요. <laughs> 이 미식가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냥 먹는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에요. 엔겔 지수가 높은 사람이에요.
정보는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정보는 인터넷에 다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찾으면 다 나와요. 네. 관심이 있으면. 네.
그거를 저기 하잖아. 어. 너, 너, 너 출신 보더니 몇 마디 하는 거 보고.
좋은데요.
오, 이거. 아, 이게 아니지. <laughs> 아직도 어색해요.
정 브이로그 하신 지 꽤 되지 않나요?
<laughs> 네, 꽤 됐는데 아직도 어색하네요. 네, 요건 추사백이라는 술이고요. 사과 증류수입니다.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지?
이게 소주인데 사과향이 좀 나는 소주라서 마셨을 때 약간 끝맛이 약간 되게 향긋하게 사람을 기분 좋게 끌어올려주는. 그래서 도수가 이십오 도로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음식 먹기 전에 마셔도 괜찮겠다.
네.
근데 그렇게 별로 안 세죠.
저는 소주보다 약한 줄 알았어요, 지금.
여기가 되게 상도 많이 받은 양조장이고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가 사과가 되게 약간 그거예요. 주력이에요. 사과를 이용한 술들이 많아요. 맛있는 곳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 알지? <laughs> 나중에 제대로 인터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몇 번 마시면 알죠.
쓰럼템 여기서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한번 해드릴 수 있죠. 네. 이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거랑 브이로그 환경이랑 되게 다르네요.
네. 네. 이게 또 날것의 맛이 좀 있어가지고.
아, 스튜디오는 몇 시에 촬영을 시작을 할 거다 딱, 딱 정해져 있고, 자, 모이세요 한 다음에 자, 다 세팅을 하고, 자, 촬영할게요.
네.
네, 이렇게 하는 건데, 브이로그는 뭔가 뭐랄까 야생에 던져진 느낌.
네. 제가 스튜디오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그래서 스튜디오만 익숙하다 보니까 옛날 엠씨 같은 김용만 뭐 이런, 이런 이휘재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유퀴즈 스타일로 그냥 아무렇게나 길바닥, 길바닥 노홍철.
아, 그래, 어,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냥 주변 신경 안 쓰고 하면은 괜찮아요.
말을 떼는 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혼자 찍을 때.
아, 그쵸.
네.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요, 이제.
요 정도 환경에서 만약에 혼자 오셨다. 이 정도 톤으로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카메라를 끄면은
네.
어, 저도 브이로그 하고 싶어서 장비는 많이 샀거든요.
그 알파 세븐 씨투 있으시죠?
네, 그것도 있고 마이크도 되게 좋은 걸 샀어요. 거의 사십만 원짜리.
호환되는 거예요?
네, 근데 거의 안 써요.
저한테 싸게 판매를. <laughs> 아, 나중에 혹시 판매할 생각 있으면 저한테 판매를 해주세요.
조언을 찾아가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기도 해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광고 영상 들어가도 괜찮나요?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laughs> 저 이거 신발, 신발 광고.
완전 상관없어요. 오, 어, 이거 예전에 하신 적 홍창을 쓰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봤거든요.
아, 이게 광고가 보람이 있네. <laughs> 이거 근데 나오기 전에 다 먹을 것 같은데?
아, 맵긴 하네요.
맵죠?
아, 근데 너무 시원하다. 너무 훌륭한 마무리인데요?
음, 너무 맛있다.
네. 소주. 네.
안녕하십니까, 토비입니다. 디에디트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쓰럽템 컨텐츠 있거든요. 그거 보면은 참 비상하시구나 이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되게 재밌으시고 술도 잘 드시는 분입니다. 지금 좀 섞어 먹었더니 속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 해장하러 왔어요. 여기입니다. 명동 교자 갔을 때 여기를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좋아하는 칼국수 집입니다. 새로 생겼구나.
어.
맛있겠다.
근데 또 있는 신발 다 빨, 빨아서
저기죠?
고마워.
해장을 칼국수로 하는 사람이 있을까?
여기 있네.
너가 먹고 싶어서 온 거잖아.
아니야.
이렇게 처음에 고기랑 미나리랑 버섯이랑 소스에 찹찹찹 해서 너무 맛있다. 여기 칼국수가 메인이 아니에요. 여기 메인이 뭘까? 버섯?
나 김치.
<laughs> 백김치가 메인이라고? <laughs> 백김치 맛있긴 해.
음.
이게 최고. 아, 따로 따로 귀찮아.
다 먹어.
당연하지. 무조건 다 먹어. 이게 괜찮다.
진짜 사람이 미련한 게 뭔지 알아? 어제 술 많이 먹어서 속 안 좋다 했잖아. 근데 이거 먹으니까 소주가 또 땡겨. 음. 맛. 음, 나도 안 먹어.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맛있어.
One day you wake up and find that you're missing me, and your heart starts to wonder where on this earth I could be. Thinking maybe you'll come back here to the place that we meet, and you'll see me waiting for you on the corner of the street. So I'm not moving.
근데 미용도 미용인데
I'm not moving.
아, 맞는 것 같은데. 맞, 맞죠? 자리 영어로. 맞아요. 여기야.
먼저 가고 있어.
아, 랑랑 가시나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 랑랑 맛있습니다.
너의 고민을 해결해 주시고. 해주세요. 그 위고비도 지금.
시원하게 드실 거예요? 따뜻하게 드실 거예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드실 거예요?
너무 더워.
에스메랄다가 울겠네.
괜찮아져.
파파고는 찾아보면 되지.
잘 있었어? 그래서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할 얘기가 좀 많거든요. 아까 오늘의 착장에서 보여드렸던 그 로퍼 있잖아. 봄에 신기 좋은 로퍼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해 드리기 전에 오늘은 또 감사하게도 제작 지원이 있습니다. 컬러콜라입니다. 제 채널을 보는 분들이라면 이미 많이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컬러콜라가 어떻고 저떻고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런 건 차치하고 이 신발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 말가죽 로퍼를 굉장히 잘 신었고 지금도 잘 신고 있어요. 이게 너무 편하거든? 그래서 이 정도 착화감에 검정색 기본 로퍼 말고 다른 컬러의 로퍼를 구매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보니 컬러콜라의 디렉터이자 유튜버 몬스터송님을 만날 기회가 생겨서 만났는데 그때 그냥 가볍게 여쭤봤었어요. 봄에 신기 좋은 산뜻하고 캐주얼한 로퍼를 구매하고 싶은데 혹시 발매할 계획이 없냐 하니까 몬스터송님께서 이제 저한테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 주시면 만들어 보겠다고 하셔서 이제 이런 스와치 컬러를 고르고, 이 스와치 컬러거든요. 엄청 많죠? 몬스터송님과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맞나? 어, 맞다. <laughs> 제가 미팅만 한 대여섯 번 하고 샘플만 네다섯 번 봤어요. 올해 초부터 이제 계속 디벨롭을 시켜가지고 나온 제품이거든요. 제가 사실 이렇게까지는 관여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쩌다 보니 욕심이 막 생겨가지고 귀찮게 한 거죠. 이것만 봐도 지금 하나 둘 세 번째잖아요. 여기 앞전에 하나 더 있고 요 사이에 아마 하나 더 있었을 거야. 그렇게 이제 손을 이것저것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만 신기에는 좀 아까워서 판매를 해보겠다 하셔서 발매가 된 제품입니다. 예, 중창 컬러 고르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아까 원단 스와치 있죠? 그거 보면서 컬러도 고르고 라스트 이런 것도 바꿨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면 요거에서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퍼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훨씬 짧아졌어요.
이 어퍼 부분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캐주얼한 무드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긴 어퍼를 좀 짧게 줄이고, 그리고 어퍼에 이 스티치 있잖아요. 이 부분을 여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박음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 부분이 좀 더 많이 보이고 얘는 당겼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보이는 거죠. 이런 얄쌍한 느낌이 아닌 둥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쪽 로퍼를 보시면 혀가 네모나게 떨어지는데 이 친구는 둥그렇게 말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차이가 확실히 나죠? 네모난 혀와 둥그런 혀. 그리고 이 뒤축에 심을 제거해서 또 캐주얼한 무드를 더 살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 죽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접어 신으려면 접어 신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저는 선호하진 않아서. <laughs> 어쨌든 심을 제거했다. 그래서 말랑말랑한 느낌입니다. 또 전체적인 컬러 밸런스에 맞게 홍창의 컬러도 당연히 변경을 했고요. 이것도 홍창입니다. 예, 컬러콜라는 항상 홍창을 써서 구두를 만들기 때문에 그 부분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저 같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또 소식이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은 알 수 있거든. 맨 밑에는 이 기역자 고무창이 들어가서 이제 가죽과 고무로 이제 한 단이 이루어져 있고, 그 위에 또 가죽창을 하나 대고, 그 위에 또 가죽창, 가죽창에서 총 네 개의 단을 댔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게 좀 밝아서 잘 보이네. 예, 지금 요 가죽창과 고무창 같이 된 거 보이죠? 요렇게 해서 이제 한 단을 댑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보기에는 하나, 둘, 셋 있어가지고 총 네 개의 단 같은데, 요 밑에서 두 번째 단에다가 일 점 오 개를 댔어요. 그래서 미세하게 조금 더 굽이 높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미세하게 단이 높은 게 보입니다. 살짝 지금 얘가 높은 거 보이죠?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더 키높이를 해준다. 미세하지만 저 같은 작은 남자들에게 이거 굉장히 민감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별거 아닌데 이 중창도 <laughs> 나름 신경을 썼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봄에 어울리는 상큼한 컬러를 쓰고 캐주얼한 무드로 바꾸고 키높이가 올라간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미세하게 여기 저기 이렇게 저렇게 만졌지만 실제로 보면은 클래식한 구두와 캐주얼한 구두 확연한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 너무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착화감은 기존과 동일하게 굉장히 편안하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컬러콜라는 기본적인 그 홈페이지에서 팔고 있는 그 신발들 있죠? 그거 외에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커스텀해서 신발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말도 안 되는 소리겠지만 이런 로퍼에다가 <laughs> 부츠에 outsole을 갖다 붙일 수도 있고요. 이런 부츠에다가 반대로 홍창을 갖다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돼요. 다 만들어줍니다. 컬러콜라 측에서 이게 맞냐고 다시 한번 되물어 보겠지만 <laughs> 어쨌든 원하시면 가능은 합니다. 또 제가 이런 컬러의 로퍼를 제작해서 신고 있지만 아까 보신 그 원단 스와치 있잖아요.
네, 여기 있는 스와치들 진짜 많다. 네, <laughs> 이렇게 많은 컬러로도 충분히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컬러콜라 홈페이지에도 없는 얘기긴 한데 이 부분은 이제 컬러콜라 고객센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조금 더 자세히 응대를 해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중창 컬러도 고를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얗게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어둡게 하는 것도 있고 뭐 블랙을 갖다 붙여 나올 수도 있겠죠. 위에는 이런 <laughs> 팝한 컬러로 하고 <laughs> 밑에는 검은색 중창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제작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또 이번에는 몬스터송님을 이렇게 막 쥐어짜가지고 또 혜택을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추가로 신규 가입 시 십 퍼센트 중복 적용 가능합니다. 혹시 기존에 가입해서 이제 구매하셨던 분들은 가족이나 친구 아이디로 하면 되긴 하거든요. 그러면 또 그러실 수도 있어요. 나중에 그 적립금들은 어떻게 하냐 제가 여쭤봤거든요. 그 고객센터에 문의해서 아이디 합쳐달라고 하면은 그 적립금도 합쳐준대요. 아, 진짜 잠깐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이 내용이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이 스웨이드 로퍼 있잖아요. 이 가죽은 아니에요. 가죽은 필요 없는 거라서. 예, 이 스웨이드 로퍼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선착순 오십 분에게 이 TARRAGO 스웨이드 브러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거 은근 비싼 거예요. 구두 케어 쪽에서는 나름 유명한 브랜드라 예, 어느 정도 가격이 좀 나가는 슈 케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할인, 이벤트, 내용 및 기간은 더보기 고정 댓글 안에 한 번 더 작성해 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있잖아요. 말가죽 로퍼. 이게 단종됐어요. 근데 이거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이번에는 full grain leather 소가죽으로 리뉴얼해서 나왔으니까 기본 로퍼 찾으셨던 분들은 이것도 참고해 보시고, 이게 확실히 소가죽이랑 말가죽이랑 또 다른 맛이 있어서 저도 또 땡기긴 하네요. 어. 로퍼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컬러콜라의 제품들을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힘든 월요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교차가 많이 심하죠? 그러니까 감기도 조시마시기 바랍니다.
Changes her mind. This is the first place she will go.
너 안 나온 지 또 좀 됐지? 인사해. 벨리 댄스.
Me, you'll see me
감사합니다.
round the corner of the street. Going back to the corner where I first saw you. Gonna camp in my sleeping bag, I'm not gonna move.